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차근욱입니다. 저는 지금 종로 공무원학원 수원 캠퍼스에서 면접 전임 교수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노량진 공단기에서 면접 대표 교수, 그리고 공기업 단계에서 LCS와 공기업 면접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면접을 이제 앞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저런 고민들이 좀 있지 않으실까 싶어요. 그래서 그런 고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 필기시험을 합격을 하시고 이제 좀 굉장히 흥분되고 신나는 마음을 진정을 시키고 면접 준비를 시작하려고 하면 문득 좀 고민이 들죠. 이걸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정말 면접 준비를 잘했다고 이렇게 자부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 하시죠. 그런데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처음에 면접 준비를 시작할 때 필기시험 준비하듯이 좀 준비를 하세요. 일단은 인터넷에서 기출질문들을 좀 찾아보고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뭘까? 이제 이런 고민들 하시죠. 근데 여러분, 면접을 이렇게 필기시험 준비하듯이 준비를 한다면 좀 우리가 부족함이 없이 잘하고 있는 걸까요? 만약에 필기시험 보듯이 면접을 진행을 한다면 굳이 그렇게 사람하고 사람이 만나서 이런 면접이라는 절차를 굳이 거칠 필요가 좀 있을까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원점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과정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면접이라는 것이 단순히 뭔가 질문을 하고 답을 잘했는지 못했는지로 점수를 주는 거라면 차라리 주관식 쪽지 시험 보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면접이라는 과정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서로 어떤 사람인지 서로 알아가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과연 우리 직렬이라던가 해당 직역에 적합한 사람인지 판단하는 이유는 아마 필기시험이나 쪽지시험하고 조금 다른 특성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면접은요, 여러분, 어떤 점이 좀 다르냐면요, 그 사람이 정답을 말하고 있느냐 아니냐로 평가 기준을 삼는 건 꼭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사람이 지원한 직렬에 적합한 사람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적합한 능력과 소양을 가지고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면접 준비를 이제 하시게 되면은요, 물론 기본적으로 기출 질문들 같은 거를 알고 계시는 건 도움은 되겠죠. 그런데 너무 정답에 얽매이실 필요는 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면접에는 정답이라고 얘기할 만한 게 사실 좀 없죠, 사실. 그래서 여러분이 면접 준비를 시작을 하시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 필수 질문들 관련해서 뭐 자기소개라던가 지원 동기라던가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한번 나를 좀 알아가는 과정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고 내가 지금 왜 공무원이 되려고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잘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필을 할지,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공직자로서 그리고 이 사회에 대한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도 여러분의 의견을 한번 소신껏 좀 어필하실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면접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요, 저는 한 3단계 정도에 걸쳐서 면접 준비를 하도록 학생들과 같이 그 과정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단계로는 이제 집체 특강이다라고 해서 공무원 면접과 관련돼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되는 것들, 뭐 기출 질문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질문에 대해서 좀 가이드라인을 삼을 만한 답변들, 이런 것들 좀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과정을 통해서 이제 조별로 개인별로 이렇게 좀 지도를 해드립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나 자신에 대해서 몰랐던 부분들도 좀 더 알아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왜 공무원이 되려고 하는지 처음에 조금 막연하고 추상적이었던 부분들도 좀 구체적으로 스스로 다듬어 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어떤 태도라던가 그 다음에 뭐 동선이라던가 발성, 그 다음에 발음, 이런 부분들을 조금씩 만들어가면서 정말 공무원다운 이미지, 그 다음에 공무원다운 그런 면접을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서는 이제 최종 모의 면접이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실제처럼 이렇게 정장도 입고 그 다음에 정말로 면접이라는 느낌을 갖고 연습을 하는 프로그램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과정을 다 이수한 분들의 경우에는 실제로 면접을 보러 가면은 모의 면접보다 좀 쉬웠다라는 얘기들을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결과도 좀 좋은 편이고 다들 이제 웃으면서 또 좋은 인연 만들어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여러분들이 면접 준비를 하실 때 일단 가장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요, 어떤 외부적인 질문과 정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준비를 하실 때는요, 나는 어떤 사람인지 먼저 좀 출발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과 같이 합격의 마지막 과정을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고요. 이 합격을 또 계기로 해서 인간 대 인간으로 좋은 인연, 아름다운 인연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여러분, 최종 합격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합격하십시오. 감사합니다.